저희의 지원 요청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몬이 칼드레의 차원호를 이용해 자신의 병력을 코프롤로 구역 전역으로 배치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차원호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들이 이 행성을 떠나기 전에 제거해야 합니다. 아몬이 중앙 차원호를 가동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왕복선이 탈출하게 놔두어선 안 됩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예, 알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여기 뭐 있는데요? 네. 아, 예. 무슨 일이죠? 예.
적들이 몰려온다. 전투를 준비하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우리 적은 프로토스인 모양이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밴시들을 보내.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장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사들이 검을 밝혀. 적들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온다.
이러다 종치겠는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네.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 남자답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왕복선 여러 대가 중앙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당신의 목표는 그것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연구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 안 좋은 일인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어딜 가시려고?
칼디리 젤나가 성소에는 값진 정보가 숨어있을지도 모릅니다. 성소를 스캔할 연구팀이 그쪽으로 출발합니다. 하지만 보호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아, 그렇소.
계속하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쉽게 도망칠 수 없을 것이다.
연결됐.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부르셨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밴시들이 움직인다.
확인 완료.
무슨 일이요? 항로 설정.
아무래도 히페리온을 불러야겠군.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아주 훌륭했어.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좋았어. 바로 이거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예. 예, 대장님.
아, 그렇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오바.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업그레이드 완료.
말씀하시오, 사령관.
광물이 부족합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사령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떤 목표도 우릴 벗어날 수 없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부르셨소? 항로 설정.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음? 아, 그렇소. 누가 호출하셨소? 누가 호출하셨소?
적군이 몰려온다. 준비하라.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당연한 결과다.
누가 호출하셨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오. 아, 그렇소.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시작하지요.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함정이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차원로 2개가 가동됐습니다. 목표는 양쪽으로 향하는 왕복선 편대가 탈출하지 못하게 막는 것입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요? 누가 호출하셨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방어를 준비하라. 적들이 진격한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히페리온을 불러야겠어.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자세히 말해보라고.
누가 호출하셨소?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눈꽃만큼의 명예도 없는 상대였다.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잘했어. 목표를 잘 지켰다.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업그레이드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사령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화자는 반드시 처리한다.
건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오, 사령관. 아, 그렇소. 음? 무슨 일이요? 뭐, 그렇게 하겠소.
업그레이드 완료.
적들이 우리 기지를 노린다고 후회하게 해주지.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일인가? 어디 드러나 볼까?
누가 호출하셨소?
자세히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누구도 정화자의 힘을 방해될 수는 없다.
나만 믿어.
안 좋은 일인가요? 가자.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누가 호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좋아. 적이 달아나기 전에 쓰러뜨리자.
에너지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적군이 몰려온다. 준비하라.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딱 맞췄군. 베이시들 은폐 유닛 같군. 여기 탐지가 필요하겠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우리의 방은 뚫리지 않는다.
아, 그렇소. 연결됐소. 전함대 이동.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밴시들이 움직인다.
누가 호출하셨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오, 사령관.
차원로 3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왕복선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서둘러 막아야 합니다.
연결됐소. 아, 그렇소. 누가 호출하셨소? 음? 무슨 일이요?
방어를 준비하라. 적들이 진격한다.
무슨 일이요?
히페리온이 접근하고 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하하, 최고의 시간이었어.